때도 이 여러분들이 쭈그리면 안 돼. 배를 세워야지. 배에 힘주고. 자, 여러분들 속보는 뭐과 뭐가 있다? 경속보와 자속보가 있다. 자, 앉아서 가는 걸 좌속보란다 그랬죠? 네. 여러분들 좌속보 조금 하다가 경속보로 갈게요. 자, 배 쓰고 앉아있으려고 우리가 뒤로 엉덩이 꼭 붙여주세요. 종아리 감싸 준비. 자, 출발. 앉아서 가는 거 다리 빡! 다리를 치면서 허리를 펴면서 음악을 주면서 민서 더 뒤로 줬죠. 앉아서 가는 거야. 가슴 활짝 어깨 뒤로 줬죠. 시선 정면 등에서 밀어줘. 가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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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 말이 풀어줄 때 앞으로 밀어줄 때 같이 살짝 도와주는 거야. 이제 경속보 하세요. 시작. 하나 둘. 그렇지. 엉덩이 쳐줄 때 그 느낌 있지? 좌속보 할 때. 오, 너무 좋아요. 그렇지. 좌속보 했을 때 그때 거기서 일어나야 두고 안고 하는 거예요. 엉덩이에서 느낌을 잡아서 머리를 위로 시선 정면. 하나 둘 하나 둘. 잘한다. 다시 좌속보. 고개 당기면서 조금씩 뒤로. 다시 앞에 보세요. 수영. 그렇지. 다시 경속보 시작. 쭉 쭉 쭉 쭉. 민서 고개 꽉 잡고 있어. 민욱이 하나 둘 하나 둘. 앞으로 밀면서 무릎을 밀면서 일어나. 배꼽을 쭉 쭉. 더 일어나. 더. 하나 둘 하나 둘. 안고 일어나. 확실하게 쭉. 엉덩이 더 붙였다 일어나. 붙였다가. 민욱이 더 일어서서 가볼래? 민서도 일어서서 가봐. 완전 일어서서 가봐. 그렇지.